안녕하십니까?
그렇지.
<laughs>
딸려.
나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부산도장 news 10시쯤 news 한연주 앵커입니다.
김예빈 앵커입니다.
아, 그게 아니라니까.
저희 이거 빨리
오늘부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늘부터 시작된 news는 새로운 소식과 안내를 알려드리려고 매달 진행되는 news입니다. 그리고 부산도장 news의 진행을 맡게 된 김예빈 앵커입니다.
한연주 나.
저희 news는 100% 리얼로 진행됩니다.
엔지 무슨 소리야?
왜?
아, 이런다!
그런 소리 저러면 안 되지. 지금 녹음 동시 녹음인데.
많습니까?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우리 부산도장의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새롭게 마련된 부산도장 news의 앵커를 맡은 김예빈, 한현주 앵커입니다. 저희 news는 100% 리얼로 진행되며 방송 도중, 그렇다 보니까 방송 도중에 여러 가지 돌발 상황이 생기더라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말이 되게 말하게 해야 된다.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부산도장이 크고 작은 부산도장 news를 만들어내게 된
news를 나오면 안 된다고 하잖아.
잠깐! 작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만든 이것은
이것들이 모르겠잖아. 아, 그래?
이거 다시 하자, 언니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저희 부산도장의 크고 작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새롭게 마련된 부산도장의 news 진행을 맡게 된 김예빈 앵커입니다.
한연주 앵커입니다. 방송 중 여러 가지
엔지.
아, 뭐하노?
저희 방송은 100% 리얼로 진행되어지므로 방송 중 여러 가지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는데 뭐 그런 상황이 발생되더라도 너무 놀라거나 당황하지 마시고
언니가 다 해라, 그쪽에 있는 거는. 잠깐만요.
오늘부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안녕하십니까.
갑시다. 안녕하십니까. 아이, 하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부산도장의 크고 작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새롭게 마련된 부산도장 news 진행을 맡은 한연주 앵커입니다.
김예빈 저희 방송은 100% 리얼로 하기 때문에 방송 중 예기치 못한 상황이 있더라도 생생한 방송을 <laughs> 만들기 위해 시청
합니다. 오늘 현장에서 시작한
이제 보복걸 잘해서 보복걸 어떻게 하나 먹어볼까? 술을 먹일까?
하지 마요! 안녕.
왜요?
니까. 저기 마셔야 합니다.
연주가 저렇게.
네, 김치를 할게요.
아, 김치 아줌마 팔 있어.
그래?
뭔데요? 나도 몰라요.
좀만 밑으로.
노래 참 좋다.
한년이 진짜 바보 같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늘부터 저희 부산도장의 크고 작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새롭게 마련된 부산도장 news 진행을 맡은 한연주 앵커입니다.
김예빈. 저희 방송은 100% 리얼로 하기 때문에 방송 중 여러 가지 예기치 못한 상황이 있더라도 생생한 감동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시청 도중 황당한 장면이 나와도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저희 부산도장 방송은 하고 싶을 때마다 할 계획이며 소식이 없거나 행사가 없을 경우에는 길게 잠수를 탈 예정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롯데백화점에서 해운대 구 청소년 문화존 행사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곳에서 대연도장, 부산도장이 함께 시범을 했다고 합니다. 그 소식을 박재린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번호.
네, 박재인 기자입니다. 네, 무대가 좀 좁아서 부족하지만 그래도 각자 나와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시범을 <clears throat> 하신 이현정 씨한테 <laughs> 인터뷰를 하신.
하니까요. 발이 막 종이도 못 쳐지고 막 하니까 미끄러지고 해서 좀 힘들지만 재밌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이상 박재인 기자였습니다.
저희가 시범을 할 때 김원효 개그맨이 있었다고 합니다. 김원효 기자는 실물은 그다지 개그맨 같지 않고 조금 잘생긴?
김효 기자라고?
아니요.
개그맨이 같지 않고 조금 잘생긴 동네 대학생 같았습니다.
<laughs>
개그 콘서트에 나올 때는 엄청 못생기고 나왔는데 왜?
못생겼다니까요.
아니, 원래 잘생겼습니다. 자, 빨리 다음 소식 넘어가시죠.
못생겼어요. 척키 나와도 못생겼어요.
다음 소식은?
예, 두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도장에 다니는 박재린 양이 감기에 걸려서 콧물을 흘립니다. 질질. 예, 어쩌다 감기에 걸리셨습니까?
네, 카메라 봤어요. 네.
네, 전 또 다른 앵커 이현정 앵커입니다.
유치원 방송.
<laughs>
간다, 간다, 간다.
네,
이거 알려드려요.
지금 김모양이 한모양을 때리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언제 마칠지도 모르겠습니다.
내일 너무
나 내가 아니란 말이야.
오늘의 날씨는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날씨를 보십시오.
한편으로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고요. 여기 부산 지역에는 대체적으로 비가 많이 올 것 같습니다.
부산 지역
부산 지역에서 저기 그 지역에서 북구에서 특히 화명동에서 특히 단태권도 부산도장 지역에는 비가 특히 많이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은 대체로 날씨가 맑을 것으로 예상되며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내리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북한에는 대개 눈이 많이 올 것이며 저쪽 러시아 쪽에서는 러시아 쪽인가?
아, 그쪽 아니야. 이쪽이야.
아니다.
여기가 하고 여기가 중국이야.
아, 맞네. 러시아 이쪽에서는 눈이 대체적으로 많이 올 것이며 중국에서는 상당하게 불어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스크 착용해서 신종플루 화이팅!
오늘의 교통 뉴스를 말씀해드리죠.
네, 박재인 캐스터입니다. 네, 오늘의 교통 소식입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길이 많이 미끄럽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방지턱이 가속으로 가다가 위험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안개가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 박재인 캐스터였습니다.
요즘엔 날씨 변동이 너무 심해서 박재인 형처럼 감기 걸려서 콧물을 찔찔 흘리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폼이 좀 깨지거든요. 그래서 박재인 형처럼 감기 걸리면 안 되시고요. 우산은 꼭 챙겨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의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일은 10시부터 5시까지 시험 공부를 한다고 했죠?
네, 아이들이 여럿이 모여서 함께 공부도 하고 심심하다 보면 게임도 하겠죠?
그렇겠죠?
예, 그럼 많이 오세요.
오세요.
단 참가비 5,000원이에요.
예요. 화이팅!
열심히 공부해서 이 나라의 일꾼입시다. 화이팅!